아이뮤즈 K10 플러스는 뛰어난 가성비와 우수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태블릿입니다. 10.4인치 IPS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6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4GB 램과 64GB 저장 공간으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력을 자랑하며 멀티터치 기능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영상 시청과 유튜브 감상에 최적화된 뛰어난 화질과 빠른 반응 속도를 높이 평가하며 소리와 터치감도 좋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장이 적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태블릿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많은 소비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